토토토 카디톡스. 우리 지금 만나.
만나.
당장 만나.
당장 만나.
우리 지금 만나.
만나.
똑같지 않아?
어, 그 장기하 얼굴들 옆에 계시는 그 여자 두 분,
아.
아, 옛날 미미 시스터즈 일 집 활동할 때.
그게 무슨 시스터즈였지? 아, 미미 시스터즈. 아, 맞아, 맞아.
음. 그분들
약간 그런 느낌.
황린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황린 씨예요.
맞습니다. 있는지.
<laughs> 노래 안 키고 들으면 엄청 웃겨요 라고 누가 <laughs> 말씀해 주시는데.
당장.
<laughs> 아, 그러네.
제발, 제발 그만해.
<laughs> 도라에몽이라고. <laughs>
당장 만나.
<laughs>
당장 만나.
아, <laughs> 잘 들었습니다. 황, 황린 씨.
네.